안녕하세요. 강영선입니다. 오늘부터 행복한 논어의 읽기라는 책을 가지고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양병무 씨가 지은 책인데요. 논어가 사실 저는 논어를 고등학교 때 이제 처음 한문 시간에, 고전 시간에 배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뒤로 논어에 대해서 여러 번 도전을 해봤었는데요. 때론 딱딱했고 때론 지겹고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그래서 첫 문장은 항상 기억하죠. 학이시습지면 불역열호와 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배우고 때로 익히면 또한 즐겁지 아니한가 라고 했는데, 사실 군자들은 항상 그 지식에 대한, 그리고 교육에 대한, 학습에 대한 목마름이 있고, 이것을 즐거움으로까지 표현을 한 걸 보게 되면 사실은 일반인들에겐 적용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능력 있고 있는 사람들이, 또 어떤 이 그 학문에 대한 목마름으로 있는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사실은 고리타분한 이야기가 아니라 이 자체에서 즐거움을 얻고자 하는 공자의 선견지명이 있다라고도 이렇게 이 작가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다음 구절이 유붕이, 그러니까 친구가 있어 유붕 자원방래하면 불역 낙화라고 했습니다. 멀리 있는 친구가 찾아오면은 이 또한 즐겁지 아니하겠느냐라고 했는데, 제가 지금 기억나는 건 뭐냐면 고등학교 때 선생님이 그 말씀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냥 놀고 먹는 친구가 오는 것을 말한 게 아니다. 이 친구는 학문에 대해서 토론을 하고, 그리고 서로의 어떤 공감대나 어떤 이상을 찾는 어떤 그런 관점에서 이 친구가 찾아오는 것을 말하는 거지, 술 마시고 놀고 먹고 하는 그런 친구는 아니었던 것으로 저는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멀리 있는 친구가 사실 학문을 논하고, 그리고 사상을 논하고, 그리고 사회 현상에 대해서 비판하고, 또는 좋은 길들을 찾는 그런 멋진 친구가 있다라고 하면 그것 또한 즐겁지 아니한가라고 했겠죠. 근데 여기서 또 생각해야 될 게, 공자가 그냥 단순하게 어떤 유교의 전파를 했던 게 아니라, 친구가 찾아온다는 것은 뭐냐면 그가 거처할 수 있는 집을 줘야 되고, 그리고 음식도 대접해야 됩니다. 그리고 돌아갈 때는 어떤 성이라도 보여 차비라든 것들을 줘야 된다고 하는 이야기가 있는데, 사실 그러다 보면은 어느 정도 군자는 낮에는 열심히 일하고 밤에는 공부하는 주경야독의 어떤 기본 길을 갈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공부만 하는 것이 아니라 경제적인 관점에서도 좀 더 자유로워져야만 한다는 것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이처럼 사실 이 그 논어라는 게 예전 2500년 전에 만들어진 책이지만요, 현재에 있어서도 우리가 충분히 교훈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책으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행복한 논어 속에서 논어를 읽으면서 고전에서 말했던 성인의 이야기를 현 시점에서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고 또 그것을 배워야 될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학이 시습시면 불역열호화, 유붕이 자원방래하면 불역낙화라는 구절을 가지고 우리가 공부하는 즐거움, 그리고 친구와 같이 함께 그 공부를 할 수 있던 즐거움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역시 공자가 그냥 성인은 아닌 것 같습니다. 2500년이 지난 지금에도 그의 선익, 그러니까 미래를 보는 능력, 그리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존경을 금치 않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 좋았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